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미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희정입니다.
네, 저희 오늘 지금 세 번째 시간이죠.
<laughs> 네. 그쵸.
네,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할 상품인데 정말 가격 대박 구성인 거예요.
맞아요. 정말 저희가 뭐 이거 좋고 뭐 다 아시죠?
네,
하지만 가격적인 면에서 저희를 따라올 수 없거든요.
맞습니다.
저희 오늘 후지호로 이 애슐리팬 준비했는데요. 그 전에 또 우리 볼 거 있죠?
네, 맞아요.
네.
저희가 오늘 그 마지막 방송인 특가전이 열리는데 오늘 마지막이거든요.
네.
영상 보고 돌아오신 다음에 함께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박세린입니다. 네, 영상 잘 보시고 오셨나요?
<laughs> 네.
네, 지금 저희 이제 1시간 동안 진행이 될 건 바로 후지호로의 애슐리 스팀 그릴팬입니다.
네. 그렇죠.
네, 가격이 정말 대박입니다.
저 가격이 무려 70% 할인된 가격인데요.
네,
원래 가격이 정말 10만 원대 이상이었어요. 하지만 저희 방송 중에서는 29,900원.
맞습니다. 9,900원입니다.
네.
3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진짜 웃음이 나네요.
말이 됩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기능 자체가 한 가지만 되는 게 아니라 그것도 스팀과 그릴을 함께 사용할 수 있는데 가격이 29,900원인 거면 말 다 했죠.
구이가. 네.
<laughs>
그쵸. 정말 가격적인 면에서 우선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죠?
네, 네,
하지만 기술력과 이 brand name을 들으시면 훨씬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 이 후지호로 하면은 어느 나라 같으세요?
맞아요. 일본.
아, 그쵸.
네,
바로 일본에서 이 브랜드가 생긴 건데요.
네네.
하지만 만든 제조는요, 우리나라에서 직접 가져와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 기술이 하나하나 하나 덧붙여져서 우리 고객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스팀도 함께 되면서 구이도 한꺼번에. 그래서 특히 고기 같은 거 구우면 진짜 말 다 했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고기 같은 거 할 때도 너무나 좋고, 그리고 찜과 그 스팀 자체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스팀과 구이를 한꺼번에 하면서 음식 자체를 한번 찌고 굽는 형식을, 그러니까 한 번 하고 또 한 번을 같이 할 수 있는 정말 요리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거든요.
네. 그쵸. 네. 그쵸. 저희 한번 가까이 보여주세요.
네.
제품 얼마나 좋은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네. 색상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저희 지금 레드 색상으로도 함께 손잡이로 되어 있으면서 이쪽에는 저희가 오렌지 색상으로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쵸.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안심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정말 좋은 게 제가 버너 위에다가 딱 올려놓게 되면은 이게
이야. 딱 고정이 되죠, 한번.
고정이 딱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혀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쵸.
손잡이 자체도 이거는 이렇게 세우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세워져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때 정말 잘 세워주는 요것도 아이디어고, 보시면 제 손바닥이 딱 보이죠?
네. 네.
자, 이걸 보여요? <laughs> 이게 보시다시피 제 얼굴에 보이시죠?
네네네.
지금 보시면 뚜껑을 덮었을 때 기존에 지금 집에서 사용하시던 후라이팬 한번 보세요. 팬을 보세요. 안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타는지 안 타는지 볼 수 없거든요.
그쵸. 그렇죠.
하지만 요거는 구멍이 딱 이렇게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리하시는 과정을 다 지켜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안에 익었는지 얼마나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시잖아요.
네.
열어보지 마시고 이 구멍을 통해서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리고 자체 보게 되면은 지금 이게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양쪽
네.
여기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전부 다 홈이 좀 파져 있어요.
네. 그쵸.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물을 부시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여기에서는 그릴 모양이 바로 구워지는 쪽, 그리고 이쪽은 이제 물을 넣어서 스팀이 가해지게 돼서 나중에 찜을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저희가 정말 요 제품은 그냥 아이디어.
네.